안녕하세요. 한 폭에 담아내는 산수화의 민병문입니다. 예, 이 시간에는 그 먹의 농담을 내는 방법, 예, 먹의 흐리고 진함, 예, 먹의 발묵법, 파묵법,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예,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붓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예, 좋은 작품이 될 수도 있고 예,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산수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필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필법은 예, 준법이라고도 하는데요. 붓을 어떻게 만들어 쓰느냐에 따라서 예, 멋진 산이 될 수 있고 멋진 바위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아, 그 먹의 농담이라든가 먹의 번짐, 멋진 필과 선, 예, 그러한 것을 예, 좀 그려보면서 예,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예, 산수화에 있어서 그림을 잘 그리려면 또 필이 좋아야 된다고 합니다. 그 필이 좋다는 것은 붓을 어떻게 쓰느냐, 붓을 어떻게 만들어 쓰느냐에 따라서 좋은 필법이 나온다고 할 수가 있죠. 예, 이렇게 일단 예, 접시에 흐린 먹을 묻힙니다. 묻혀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문대주죠. 붓을 가지런히 이렇게 만드는 거죠. 해서 적당히 물을 묻힌 다음에 끝에 다시 진한 걸 찍어서 이렇게 농담의 선을 멋지게 이렇게 그려야 되는 것이죠. 한쪽에는 진하고 이쪽에는 흐리고 그러한 농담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. 이런 걸 이용해서 바위라든가 이런 산을 그려 나가는 것이죠. 예, 이렇게 붓을 쓸 때 이렇게 붓을 만들어 쓰면 한쪽은 진하고 한쪽은 흐리고 이러한 멋진 이러한 선이 나오는 것이죠. 이렇게 최대한 번짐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주는 것입니다.
이렇게, 이렇게 붓을 한 점 한 점 이렇게 찍을 때마다 이렇게 농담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. 이렇게 하나의 산이나 이렇게 기암괴석 바위를 그릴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선이라든가 필이 이렇게 골고루 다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점도 있어야 되고요. 멋진 선도 있어야 되고요. 이렇게 한 화면에 화폭에 이렇게 진한 거, 흐린 거 여러 가지 먹색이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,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접시에서 먹색을 보는 것이죠. 예, 이렇게 해서, 어, 그 여러 가지 필로서 이렇게 농담을 내서 그 멋진 선과 점과, 아, 이런 걸 이용해서 간단히 이렇게 산이라든가 바위 틈새를 한번 그려 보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붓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먹 색깔을 이렇게 만들어 내느냐에 따라서 좋은 작품이 될 수도 있고 졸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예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